로또배기입니다. 네, 벌써 1010회, 그죠? 1010회입니다. 1010회, 벌써 1010회예요. 1000회가 넘었습니다. 네, 1010회 로또, 네, 곱당 흐름으로 당번을 찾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자, 1000회 때부터 보시겠습니다. 항상 로또배기가 항상 추천드리는 건 10주 기준으로 항상 보죠. 예, 100회기, 50회기, 90회기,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있지만은 제일 기본적인 거, 로또는 어려우면 안 됩니다. 예, 쉬워야 됩니다. 예, 간단간단하게 헷갈리면 안 되고요. 쉽게 뭐든지 단순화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1000회 때를 보겠습니다. 2번, 8번, 19번, 22번, 32번, 42번. 네. 이 끝수가 이렇게 이렇게 나왔다. 그럼 뭐죠? 제가 저번 주 말씀드린 건 뭐죠? 네. 2끝, 3끝 강하게 봤죠? 근데 2끝 하나도 출연하지 않았어요. 그건 뭐예요? 아, 이번 주 회차, 네. 10주인데, 1010회인데, 그죠? 1010회인데, 이 끝이 4개나 들어가 있어요. 9끝도 2개가 들어가 있네요. 그죠? 이건 뭘 얘기하는 거죠? 아, 이번 주 1010회인데, 아, 이 끝을 강하게 봐야 되는구나. 네. 아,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보너스 39번도 있구나. 그죠? 네. 보너스 39번도 있고요. 일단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네. 이 끝이다. 이렇게 보면서요. 아직 요건 곱당이죠. 예, 곱당. 자, 곱당을 보겠습니다. 네, 19번이 출연했습니다. 그죠? 19번이 출연하면서 나머지는 다 멸이 됐다. 그죠? 예. 이번 주부터는 좀 더 쉽게 보기 위해서 전 회차 출연하지 않았는 건 검은색으로 칠했고요. 당번으로 나왔는 거는 보라색으로 칠했습니다. 네, 그리고 출연하지 않은 데서 몇 주 뒤에 두 번째 이제 출연한 거를 파란색으로 칠했고요. 보시겠습니다. 네, 1000회 때 이렇게 19번이 이렇게 출연했고, 그전에는 1번, 9번, 999회 때는 그죠? 1번, 9번이 출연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쉬었어요. 다 쉬어버렸습니다. 그죠? 다 죽어버렸다. 다 죽었기 때문에 1001회 때는 출연하지 않았는 수에서 출연 확률이 큰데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확률에서, 그죠? 예. 여기서 나올 확률이 높겠다. 이렇게 보고 가는 겁니다. 네. 항상 근데 요거는 상두마차입니다. 이렇게 13번이 나오면 17번, 17번 나오면 19번, 뭐 이런 식으로 보는 거죠. 1001대 보겠습니다. 아, 1001대 멸을 했네요. 그죠? 멸을 했습니다. 예, 다 출연하지 않았다. 멸을 했다. 그죠? 멸을 했으면 다음에 참 뭡니까? 나옵니다. 나오는데 어디서 나옵니까? 출연하지 않은 데서 나올 확률이 높다. 근데 19번이 나왔네. 19번이 나왔네. 그렇다는 거는 뭐 17번이 나올 수도 있고, 그죠? 예. 요렇게 흐름을 보는 겁니다. 곱당에서는. 자, 보시겠습니다. 자, 1002회 때. 네. 아, 세수나 출연했네요. 그죠? 네. 25번이 출연했고요. 33번이 출연했고, 17번이 요렇게 출연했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17번은, 다 죽었는 데서, 한 번도 출연 안 한 데서 출연한 게 아니라, 한 번 출연했던 데서, 17번이 나왔구나. 근데 요렇게 나왔네. 그죠? 그럼 뭡니까? 다음 회차. 요런 수들을 강하게 봅니다. 그죠? 예. 요, 한 번씩 출연했던데, 그죠? 보다 출연 안 한 데가, 출연 확률이 높겠구나. 아, 그러면 어떤 수들을 당분 잡아가야 되죠? 네. 요런 수들. 예. 요런 수들, 요 잡아가는 겁니다. 그럼 1003회 때를 보겠습니다. 네, 1003회 때 어떻게 되나? 네, 어떻습니까? 네, 한 번 출연한 데서 나온 거는, 파란색으로 칠한 데 있죠? 네, 1번이 출연했습니다. 그죠? 1번 출연했고, 43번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데서 43번이 출연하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그죠? 제가 아까 1002회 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죠? 43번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1004회 때는 어떻게 됩니까? 네. 이거 보는 거죠. 그죠? 근데 1번이 나왔어요. 1번 나왔으면 요 라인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죠? 17번 한번 나오고 1번 한번 나왔어요. 그러면 9번 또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죠? 근데 17번이 나왔기 때문에 19번도 생각해 볼 수 있겠다. 요렇게 보는 겁니다. 13, 17, 19는, 그죠? 상두마차라 그랬죠. 예. 친합니다. 친한 수입니다. 친한 수들. 근데 가운데 끼어 있는 14번 또 친한 수입니다. 요래는 요렇게는 그룹으로 생각하셔도 됩니다. 한 팀, 그죠? 예. 그래서 1004회 때 보시면, 네, 37번이 출연한 거 볼 수 있습니다. 그죠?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데서, 그죠? 출연했습니다. 37번이. 그전에는 43번이 출연했고, 그죠? 예. 요렇게 가는 겁니다. 같은 라인에서 나왔네요. 그죠? 예. 그리고 이쪽에는 쉬었어요. 그죠? 요렇게 9번, 19번 요렇게 보고 있었는데 1번이 나왔기 때문에, 그죠? 그 전에 17번이 출연했었고, 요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예, 여기서도 출연하지 않았고, 여기도 출연하지 않았다. 여기서도 출연하지 않았다. 여기만 출연했다. 그죠? 그럼 1005회 때는 어떻게 될까요? 네. 요 수들 중에 강하게 보는 겁니다. 그죠? 예. 요 수 중에 강하게 본다. 그리고 1005회 때 보시면 어떻게 됐나요? 13번이 출연했네요. 그죠? 예, 13번이 제가 1004회 때 안 나온 수 이렇게 본다고 했고, 그 전에 요거는 맞죠? 내가 상두 마차라고 14번까지 요거는 거의 한 팀이라고 그랬죠. 예, 1번이 나왔고, 그래갖고 9번, 19번 나올 수 있었는데 17번이 나왔어요. 그죠? 17번 나왔기 때문에 19, 13번, 그죠? 여기도 10, 그래서 1005회 때 13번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뭐예요? 네, 19번. 19번을 보는 겁니다. 19번을. 자, 13번이 나왔습니다. 그죠? 13번이 출연했다. 그리고 얘들은 아직까지 다 죽었다. 그죠? 출연하지 않았다. 그죠? 예. 지금 조만간 터져야 되는데요. 그죠? 나오지 않은 수들, 그죠? 나오지 않은 수들, 나오지 않은 수들 중심으로 보되 19번, 13번이 나왔기 때문에 그 전에 17번이 나왔고, 그죠? 그럼 19번이 조만간 또 나올 수도 있겠구나. 그죠? 예. 1006회 때를 보시면요. 그죠? 예. 또 17번이 나왔네요. 그죠? 예. 19번을 봤는데 17번 한번 나왔고 13번 한번 나왔으니까 19번을 봤었는데 17번이 출연합니다. 곱당에서 꼭 한 수씩은, 한 수 이상은 꼭 출연한다. 그래서 요것도 죽었고 다 죽었습니다. 그죠? 예. 요렇게. 그러면 17번이 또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진짜 진짜 이번에는 봐야 되는 거죠. 요거는 못 먹어도 가져가 본다. 요 수들을 가져가 보기도 하지만은, 그죠? 요 수, 그죠? 요렇게 보는 겁니다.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당번을 요렇게 가져가시는 거죠. 예. 요 17번은 나왔었고, 이거 뭔가 여기 37번 출연했었네요. 그죠? 37번이 또 출연했, 아이고, 37번이 또 출연했습니다. 두 수. 자, 37번 출연했고, 헷갈렸구나. 요렇게. 요거는 37번이 여기. 37번 출연했다. 그죠? 37번이 여기 출연했고, 죽었다. 요렇게 됩니다. 예, 요렇게 되면, 요 37번은 37번 드디어 또다시 출연했어요. 그럼 31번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죠? 올라가고, 지금 17번, 또 지금 13번 이렇게 지금 주고받기를 하고 있었네요. 그죠? 그러면 이제 조만간 19번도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리고 이건 뭐죠? 예, 1005회 때 18번이 한번 나왔어요. 그죠? 예. 그리고 국고수도 나왔어요. 그렇다는 거는 19번이 나올 때가 돼 간다는 걸 볼 수 있고요. 31번, 41번, 7번, 그죠? 요 세수 중점으로 보되, 지금 주고받기를 하고 있는데 조만간 19번도 나온다. 19번도 한번 가져가 보는 거죠. 37번 나게 되면 31번도 가져가 보는 거예요. 그죠? 예. 곱당에서는 항상 당번이 한 수에서 두 수. 근데 무조건 한 수는 여기서 가져가는 겁니다. 가져가는 거. 그죠? 확률이 이렇게 높아 보입니다. 라고 이렇게 추천드린 거예요. 항상 일단 1008회 때를 봐야겠지만, 그죠? 예. 1007회, 예, 어떻습니까? 나왔습니다. 드디어. <laughs> 주고받기를 하던, 얘들 사이에서, 어구어구. 예, 주고받기를 하던 얘 사이에서 나왔습니다. 19번이, 그죠? 예, 19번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19번이 출연한 걸 볼 수 있고요. 19번 한 수 나왔나요, 이때? 아, 딱 한 수 나왔네, 그죠? 그리고는 다 멸을 했습니다. 멸을 했지만 얘들은 아직 살아있는 거죠. 예. 그래서 1008회 때를 보겠습니다. 1008회 때. 예, 1008회 때를 보면 31, 42 중에는 나와줘야 된다. 나와줘야 되는 수고 같이 따라 나와야 될 수 31번이니까 30 얘들 라인은 친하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왜냐면 얘가 나오면 얘도 나오고, 얘가 나오면 얘도 나오고, 얘도 나오면 얘도 나오고, 얘도 나오면 얘도 나오고, 이런 식이거든요. 예, 그래서 로또배기가 추천드리는 건 요런 식이었죠. 네. 그래서 1008회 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름이 어떻게 되나? 네. 네, 나오지도 않았던, 네, 31번. 그죠? 31번 드디어 출연합니다. 41번까지 출연하고요. 33번은 보너스볼로 나왔기 때문에 얘는 아직 출연하지 않은 걸로. 그죠? 네, 그냥 하자. 요렇게 색칠해 놓자. 요렇게 되는 거죠. 예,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어느 정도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죠? 네, 지금 25번하고, 그죠? 얘도 지금 죽었는데, 얘는 그래서 제가 1009회 때 뭘 말씀드렸죠? 네, 5번, 단번 5번, 7번 제가 추천을 드렸었어요. 예. 얘만 남았거든. 다 나왔잖아. 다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33번이 지금 나올 때가 됐는데, 옛날에 나왔나? 아, 여기서 나왔구나. 1002회 때 나왔구나. 그럼 이제 33번 또 보여진대, 그죠? 그래서 지금 7번을 제가 그걸 예상했고, 43번을 2월수로 생각을 했었죠. 그런데 1009회 때를 보시면, 예, 저번 주 회차였는데요. 예, 멸을 했죠. 멸을. 네, 지금 남아있는 거 7번, 그죠? 이건 멸을 했습니다. 멸을 했습니다. 멸을, 예, 멸을 했기 때문에 지금 31번 나오고 보너스 나왔기 때문에 33번 또 요것도 한번은 생각해 봐야 됩니다. 1010회 때, 예, 1010회 때, 예, 또 국것이 또 나왔네요. 그죠? 국것이 나오면, 네, 국것을 봐야 되죠. 예. 국것이 나오면 국것을 봐야 되고, 팔끝이 나오면 팔끝을 봐야 됩니다. 네. 여기도 국끝, 그죠? 지금 안 나온 게 뭐죠? 9, 19, 29 나올 거는 39네요. 그죠? 39, 39, 나와야 됩니다. 그죠? 네. 33번이 보너스 볼이지만 나올 줄 알았는데 34번이 맞받아쳤어요. 그죠? 항상 이웃수는 나옵니다. 그죠? 예. 33번 이웃수, 그죠? 44번 2월 됐고요. 41번의 이웃수, 40번이 출연했고, 그죠? 참 신기하죠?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1010회 때는 뭘 봐야 됩니까? 네, 7번 그리고 33번. 예, 요렇게 보여집니다. 29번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없는 3배수 쪽에 39번 또 요렇게 예상수에 넣어 봅니다. 네, 지금 그리고 참 여기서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곱당이지만 말씀드릴게요. 예, 지금 빠져있는 수들은 뭐죠? 자, 0, 1, 2, 3, 4, 5, 그 다음에 6, 7, 8, 9. 그죠? 항상 이렇게 보죠, 우리는. 자, 여기서 보면은 0끝, 네, 나왔습니다. 그죠? 1끝, 1끝이 없네요. 2끝 없네요. 3끝은 나왔습니다. 그죠? 4끝 나왔습니다. 그죠? 5끝 나왔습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0끝은 나왔었고, 뭡니까? 1끝, 2끝. 아, 0에서 5에서는 1끝, 2끝이구나. 자, 6, 6, 7, 8, 9 나왔습니까? 9끝 나왔습니다. 네. 나머지 뭐죠? 다 죽었습니다. 그 이번 주 뭐죠? 네. 1끝, 2끝, 6끝, 7끝, 8끝 위주로 당번을 찾아보자. 예. 요렇게 추천드리고요. 요렇게 추천드리고, 요렇게 제가 팁을, 로또배기 팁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7번, 그죠? 7번이 이제 나와줘야 된다. 지금 7번이 많이 쉬었죠. 7번이 안 나온 게, 그죠? 굉장히 많이 쉬었습니다. 7번이 지금. 예. 지금 천회 때부터 쭉 안 나오고 있어요. 물론 그 전부터 안 나오고 있지만은 7번이 이제는 나올 때가 되어 간다. 예, 나올 때가 되어 간다. 그래서 1010회 때는 들고 가보는 거죠. 7번이. 다른 자료에도 봐야겠지만 일단 곱당에서는 집히는 게 7번, 그리고 한 주 쉬고 나온 33번, 그죠? 33번. 왜냐면 34번이 출연했으니까. 34번이 이유수잖아요. 34번의 이유수, 네, 35번, 33번이잖아요. 그죠? 네, 여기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추천드려요. 끝수 위주는 요렇게 1번, 2번, 6번, 7번, 8번. 그 중에서 높은 거는 2번. 그죠? 2번이 가장 높지 않을까 보고요. 그 다음에는 6끝이지 않을까. 요렇게 보여집니다. 예. 물론 7번 들어가 있는 요것도, 그죠? 그래서 1번, 2번, 6번, 7번, 8끝 위주로 당번을 많이 찾아가시면 보고 집어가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로또배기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곱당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벌써 월요일이고요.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 다들 힘든 시기인데 힘내시길 바라고요. 네. 참 요즘에 보면 나라가 많이 어지럽죠. 시끄럽기도 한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맡은 바 최선을 다하시고 또 힘내시길 바랍니다. 네, 자기가 맡은 바 <clears throat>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행동하시고 생활하시면 좋은 세상이 빨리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로또배기는 또 더 나은 자료를 가지고 우리 구독하시는 분들과 시청하시는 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참 저희 아이가 네, 많이 걱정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우리 저 아이가 그 씻은 듯이 나아버렸어요. 나았고 지금 굉장히 활발해요. 굉장히 활발하고 그래서 아빠로서 부모로서 굉장히 참 안심도 되고 기분도 좋고 또 한시름을 낳았습니다. 아이고 참 다들 이런 난국에 그 다음에 저 전염병 시대에 몸 관리 잘 하셔가지고 아프지 않도록 전염병을 걸리지 않도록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